어떤 내용일 것 같아요? 지금 뭐 교, 교육만 받는 애죠, 왼쪽에는. 네, 인간 세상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람은 경험이 <laughs> 있는 거죠. 또 자전거 타는 거 나오죠? 표정이 어때요? 표정이 흐뭇하죠? 이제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like uh, pizza.
들린 것만 얘기해 보세요.
Like a pizza.
그렇죠? 피자만 들리죠? 근데 그 앞에 거는 하나도 안 들렸어요?
You're missing out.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 주어는 뭐죠?
You must
그렇죠. you죠, you죠. 대화를 할 때요, I 화법이 있고 you 화법이 있거든요. 대화를 할 때 you 화법을 많이 써요. I로 하면 상대가 주목하지 않아요. 자기 얘기라고 생각 안 해요. 어, 비즈니스 letter를 쓸 때도 항상 you로 써요, 주어를.
네.
그래야 상대가 읽어요. 자기한테 관련된 이야기로 그 알고. 그 다음에가 뭐였어요? You 다음에 뭐였어요?
You're missing out.
그 이제 지금 소리를 있는 그대로가 안 들리잖아요. 내가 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추리라는 것은 내 머릿속에 연상되는 내가 추측된 그 단어라든지 그런 걸로 경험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나오는 거겠죠. 그렇죠? 그게 이제 장애물이에요. 듣기, 듣기에. 근데 여기서는 이제 you're missing out이라고 했어요. You're missing out. 이 miss out이 뭐죠? 이제 이 miss out은 이제 숙어예요. 숙어. 그 좋은 거. 내가 이 즐길 만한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을 miss out이라고 해요. 그러면 뒤에는 miss out의 대상이 나올 거 아니에요. 뭘 놓쳤는지. 그러면 그게 긍정적인 단어가 나오겠어요? 부정적인 단어가 나오겠어요?
긍정적인 거가 나오죠.
그렇죠. 부정적인 걸 잃어, 잃어버린다고 해서 슬퍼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제 miss out 하면 아, 잃어버리는 거니까, 내가 잃어버리는 거니까 좋은 걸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그 뒤에는 항상 좋은 단어가 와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마지막에 뭐였어요? 그렇죠. Life죠, life. 인생에 뭐겠어요? 인생에 뭘 놓치겠어요?
인생의 기쁨?
그렇죠. 그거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Joy?
그렇죠. Joy죠, joy. Joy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이제 들리세요?
어, 그럼, 네.
영어를 들을 때요. 지금 단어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문자를 볼 때는, 글씨를 볼 때는 이게 하나씩 하나씩 내가 눈으로 판별을 할 수가 있지만 그 spoken 말로 할 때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핵심어만 말하고 나머지는 기능어기 때문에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단어를 넣은 거기 때문에 요, 이 부분은 그냥 어, 연음이라든지 아니면 생략이라든지 축약이라든지 아니면 어, 아예 그냥 발음을 안 한다든지 이런 현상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들리는 부분만 가지고 유추를 하는 거예요. 아, miss out이니까 그 다음에는 좋은 말이, 좋은 단어가, 좋은 단어 뜻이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 be of A 하면 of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전체, 왼쪽에 있는 것은 일부분 이렇게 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의 어떤 부분, joys of life. 그러니까 miss out 하면 miss out 하면 good, 좋은 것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좋은 부분을 얘기를 그 다음에 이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miss out 다음에 전치사를 on으로 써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어, 전치사 of하고 비슷하죠. 인생의 기쁨에 기쁨 맛볼 수 있는 기회를 너는 놓치고 있는 거야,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이게 관용어구예요. Miss out on the joys 아니면 on the fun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음, 지금 여기서도 뭐 you are and you are인데 are도 잘 안 들리죠. 그렇죠. missing missing 할 때도 missing 해서 ing 소리의 이응 받침도 잘 안 들리고 그렇게 발음하니까요. 그래서 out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조금 아는 거라면 on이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miss out을 들었으니까 뒤에 분명히 좋은 단어가 온다, 좋은 뜻의 단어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Like 예를 들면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표현으로 like를 굉장히 많이 써요. 뭐 우리나라 말로 for example 뭐 이렇게보다는 그냥 like, 예를 들어서 이제 뒤에 추가적으로 말을 할 때 like 하지 않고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자주 같이 쓰는 말이 있어요. 아니, things like 아니면 stuff like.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like uh, pizza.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like uh, pizza. You're missing out on the joys of life, like uh, pizza.
You have something to
What are we gonna do?
What's my touch exactly?
One monkey with pencil.
About it.
When everyone else was trying to fit in.
How's my mouth?
Say Mazatlan.
Mazatlan.